시청자 대 시청자, 시청자들 간의 대결입니다. 짜구님 같은 경우에는 역대 챔피언들의 에이스 포켓몬 파티, 그린의 피죤투, 모코의 망나뇽, 노간주의 불카모스, 성호의 메타그로스, 난천의 한, 한카리아스, 그리고 저 메가, 저 가디안은 뭐야? 가디안이 카르네였나? 저 역대 챔피언 에이스 파티라고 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님, 플레이어님의 파티는 너로정했다 파티.
김영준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한동안 많이 나왔죠?
바다내일뭐에
어, 영준이, 영준이 형아 이천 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포켓몬 안 보인다고? 포창의 불카모스다. 내일은 그냥 오랜만에 알까기나 갈까 생각 중인데, 월요일날 알까기를 갈까? 모르겠어요. 뭐 일단은 내일 되면은 뭐 해보면 되겠습니다. 올만에 좀 날먹 좀 하려고. 팽도리? 어?
에이씨오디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팽도리 뭐야? 자, 일단 팽도리 대 미싱노.
너로 정했다 파티마샤도 있어야 하지 않나요?
아니 아니 뭐라는 거야. 자, 불카모스가 나왔는데, 어, 마샤도가 없는 이유는 아마도 전설 때문에 안 넣으신 것 같아요. 전설 환포를 넣기는 좀 그렇잖아. 그리고 이것도 맞는 게 맞아. 어, 이것도 맞아. 아니 근데 이게 일단은 상성만 보면은 팽도리가 좋긴 하거든? 아니 딱히 좋은 건 아닌가? 근데 이게 문제가 불카모스를 가만히 냅두면은 쟤는 이제 나비춤이라는 랭업기가 있단 말이야. 역시나 나비춤이죠. 빨리 어떻게든 해결해야 돼요. 자, 팽도리 하품! 그렇죠. 좋아요. 그렇지. 랭업을 이제 봉쇄하는 방법 중에는 하품도 있죠. 좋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불카모스는 선택해야죠. 선택했습니다. 야, 잠깐만. 노말 제트면 울트라 대시 어택인데? 이거, 이거 잠깐만. 노말 제트 자세 아니었어? 자, 울트라 대시 어택. 파괴강선 주축으로 노말 제트인 것 같은데? 자, 아무리 팽도리가 휘석을 끼, 끼웠다고 하더라도 나비춤 노말 제트이기 때문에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품으로 인해서 불카모스 잠든 상태. 자, 빨리 정리해야겠죠? 루카리오가 나옵니다. 루카리오가 나왔다고?
저거 불벌레여가지고 지진으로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자, 불카모스 들어갔고요. 한카리아스가 나왔습니다. 기점 잡겠다는 거죠. 루카리오가 여기서, 야, 이거 근데 잠깐만, 지진 공격. 자, 역시나 지진인데 이게 한카리아스는 이제 보통 기띠 아니면 구의 스카프를 많이 끼는데, 아, 이거 루카리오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습니다. 상태가 너무 안 좋은 상태. 냉동펀치. 아, 한카리아스 기띠 형태. 야, 이거 이제 이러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요즘 누가 스카프 끼냐고 루카가 그러는데, 야, 나도, 나도 스카프 끼는데? 스카프 많이 껴. 야, 근데 냉펀을 배우고 있다. 야. 자, 이제 피존투가 여기서 정리를 해줘야 돼요. 아, 이거, 아니, 근데 한카 입장에선 당연히 루카리오가 냉펀이 있을 줄 몰랐던 건데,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한 턴 버티고 그 다음 턴 깨는 거 노리, 노리는 것도 좋을 뻔했다. 불카모스가 좀 아쉬워졌네. 열풍! 이야, 열풍으로 루카리오 잡아주고요. 이러면 다시 뒤집혔죠? 뒤집고 뒤집히고 뒤집고 뒤집히고. 아, 피카츄! 이거 게임 터졌습니다. 아, 이게 일말의 가능성도 없는 이유가 피존투가 뭐 폭풍을 쓰든 열풍을 쓰든 간에 명중률이 노가드, 특성이 노가드가 되기, 되기 때문에 빗나가지 않아요. 어? 아니, 뭐야! 내구에 조금 보정을 한 것 같은데? 버텼는데? 야, 피카츄 내구로 버텼다고? 가자. 자, 이거 피존투 못 버티거든요. 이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단 하나입니다. 단 하나야. 불카모스가 언제 깨느냐야. 야, 이거 기다려봐. 야, 이거 잠든 불카모스가 언제 깨느냐다. 근데 불카모스 진짜 튼튼하거든요. 리얼 튼튼해요. 엥? 볼 부비부비? 뭐야? 왜, 왜 볼 부비부비?
아, 웨폰이 볼트 태클이어서 그랬나봐. 반동으로 어차피 쓰러지거든요. 야, 포창이 잠든 채로 이겼다. 아, 포창이래. 불카모스 잠든 채 승리.